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시월 십이일 목요일입니다. 어, 일주일이 정말 빨리 가는 것 같아요. 내일 또 하루만 근무하면 또 주말이고, 어, 그러면 또 일주일이 끝나갑니다. 어, 오늘은 어제 읽었던 책, 어, 인생을 바꾸는 순간 부동, 부동산 비법서 이 중에서 미라클 모닝을 잘하는, 잘하는 방법, 제파님의 미라클 하는, 어, 방식을 소개해 줬는데요. 여기서 책 구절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음, 여러분은 각자 이루고 싶은 꿈이 있을 것입니다. 대단한 꿈이든 소박한 꿈이든 그 꿈을 매일매일 생각하면서 그 꿈을 위해서 오늘은 무엇을 할지 생각해보는 시간이 바로 미라클 모닝입니다. 어, 요즘 며칠 동안, 삼, 사일 동안 저도 연속 아침에 새벽 기상을 못하고 있는데요. 음, 오늘은 조금 더 일찍 자도록 하면서 내일 아침 꿈을 생각하면서, 어, 일어나 보겠습니다. 매일 아침 매일매일 생각하면서 그 꿈, 어, 무엇을 할지 생각해보는 시간, 미라클 모닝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퇴근하고 삼 킬로미터 달리고 귀가하겠습니다. 오늘의 확언. 나는 이천이십사 년 시월 유능한 수학 강사가 되었다. 나는 매일 운동한다. 나의 체력은 나날이 증가하고 있다. 나는 모든 것에 감사합니다. 어, 확언 중에 지금 나는 매일 운동한다. 나는 나의 체력은 나날이 증가하고 있다를 외치고 있는데, 어, 매일 운동은 정말 꾸준히 하고 있습니다. 음, 저, 주로 달리기를 하는데 체력이 최근 들어서, 어, 조금 좋아진 것 같아요. 정말 좋아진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이 뿌듯합니다. 오늘도 남은 시간도 화이팅 하시고 내일 다시 만나요.